뭐 돈도 안 드는 거 그것도 못해? 이제 야! 예! 그래서 분위기 조지는 건 용서 못한다.
당신이 좋아요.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고개를 끄덕이며 딱딱 맞장구 쳐주는 엄마가 제일 좋아요. 웃음으로 맞장구 건배하며 맞장구 때로는 말없이 맞장구 당신의 맞장구에 힘이 솟네요. 속 깊은 얘기들 다 털어놓네요. 옳다구나 그렇구나 무릎을 탁 치면서 맞장구 쳐주는 당신이 최고야. 예, 살짝. 아 좋아 좋아 싸 좋아. 안양나니 가운데로 와. 토닥토닥 쓰담쓰담 어깨를 감싸주며 딱딱 맞장구 쳐주는 당신이 정말 좋아요. 웃음으로 맞장구 건배하며 맞장구 때로는 말없이 맞장구 당신의 맞장구에 힘이 솟네요. 속 깊은 얘기들 다 털어놓네요. 옳다구나 그렇구나 무릎을 탁 치면서 맞장구 쳐주는 당신이 최고야. 웃음으로 맞장구 건배하며 맞장구 때로는 말없이 맞장구 당신의 맞장구에 힘이 솟네요. 속 깊은 얘기들 다 털어놓네요. 옳다구나 그렇구나 무릎을 탁 치면서 맞장구 쳐주는 언니가 최고야. 옳다구나 그렇구나 무릎을 탁 치면서 맞장구 쳐주는 안양나님 최고야. 맞장구 쳐주는 여러분이 최고야. 감사합니다. 이상하게 딱 안양나님 센스가 있어. 꼭 그 대목 할 때만 되면 나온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름을 얘기하게 돼. 안양나님 최고야. <laughs> 그 센스가 있어야 돼. 그렇게, 그치? 어? 당신이 최고야 이러다가 꼭 그때 돼서 용돈 갖고 막 안양나님 최고야 이렇게 하게 되네. 아, 또 예, 사람들이 슬슬슬 모인다 모여. 그러면은 내가 한 노래 딱 두 곡만 하면 끝날 것 같은데 마지막에 푸닥거리 하나 준비를 해놓고 마무리하자. 일단 저기 뭐지? 고티에 저 신나는 거 뭐 하나 없을까? 저기 저 폼나게 살 거야 한번 갈까? 저기
보릿고개.
뭐 할까요?
보릿고개.
금왕수를 불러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금왕수를 불러주세요. 맞아요. 한 번만 금왕수를. 삐짐? <laughs> 나 잊어버렸어. 머리가 나빠갖고. 응. 아유, 그냥 저렇게만 뜨면 정신 사나워가지고 내가 헷갈려서 그래. 한 번만 눈가를 베는 게 없이 가려버렸지. <laughs> 한 번만 금왕수를 불러주세요. 아유, 내가 저 새끼 때문에 못 살아 진짜. <laughs> 그래, 박수 박수. 짜자자자자자자. 내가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금왕수가 사랑합니다. 박수 치면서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반응이 없이 재미가 없어. 사랑했어요. 하지만 바람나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순 없나요? 한 번만 금왕수를 불러주세요. 한 번만 금왕수를 불러주세요.
금왕수.
고마워요. 감사해요. 금왕수가 사랑합니다. 사랑우리 감사합니다. 자자자 찌찌찌찌. 내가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금왕수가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여러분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고맙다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금왕수를 불러주세요. 한 번만 금왕수를 불러주세요. 고마워요 안양아니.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금왕수가 사랑합니다. 네.
오, 잘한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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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쁜 막내님도 고맙습니다. 예, 멋진 달바 감사합니다. 예, 수천 명, 수백 명 안 보러 온 우리 사랑하는 팬분들, 우리 핫핑크, 금왕수 핫핑크 저기 있는 주은현이 접니다. 예, 저것이 바로 내 공연물 중에 하나인데, 예, 여기서는 그걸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있을라나 몰라도 어제는 아리랑 파티랑 공연을 보여줬고 오늘은 북치고 장구치고 그냥 광대 노래만 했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도 또 많은 사람들이 나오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먼저 나와서 계신 분들께도 우선 감사드리고 나중에 또 떼거지로 나온 사람들께도 감사드리면서 일단 제게 이렇게 힘을 실어주신 우리 회장님, 매니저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때마다 제게 힘을 실어서 진짜 죽을 때까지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지금 다음에는 누가 나오죠? 백일홍이죠. 그래서 예, 사람이 물갈이가 될 때는 좀 앉아있는 사람도 물갈이가 돼야 되는데 물갈이가 안 돼갖고 <laughs> 그래서 우리가 푸닥거리를 해가지고 새로운 사람 뉴페이스를 이렇게 끌어들여요. 그런 다음에 우리 또 옆한다? 그러면은 아까 앉았던 사람들 다 가. 그러면은 새로운 사람이 앉아서 자동으로 물갈이 돼. 작전상 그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푸닥거리 한번 할 테니까 여러분들.